21년 3월 10일 오늘 상승한 종목 재료와 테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62평을 이탈하고 오늘 살짝 상승을 나왔지만 62평 부근에서 저항을 한번 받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5거래일 연속 음봉이 뜨는 모습이었고, 이제 조정이 좀 길어지고 있는데, 사실 5거래일이라는 기간 동안 음봉이 나오면은 이제 하루 정도는 양봉을 뽑아줄 만도 한데 계속해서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조정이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보수적으로 매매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사실 오늘도 아침에 살짝 양봉이 떴었는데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확 들어 올렸는데 뭔가 종목들이 이상하게 거래하고 싶은 종목들도 많이 없었고, 뭔가 좀 거래대금 터진 종목 중에서도 그렇게 강한 모습이 나온 게 없었고, 약간 잡주들도 좀 많이 움직이는 느낌이었고 해서 뭔가 오늘 시장에 힘이 조금 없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 아침에 살짝 들어 올리는 듯 하다가 좀 계속 밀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오늘 하루 종일. 물론 중간중간에 반등은 조금씩 있었지만 힘이 좀 많이 부족한 모습이었고, 그런 만큼 이제 종목들도 이제 테마들 위주로 많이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정치 테마가 가장 뜨거운데 아무래도 장도 안 좋고 또 정치적으로 이슈도 있다 보니까 정치 테마가 가장 핫한 모습이 나오는 것 같고, 일단 첫 번째로 이재명 테마주 갤럭시 아모니트리, 이재명 정책 관련주인데 지역 화폐 발언에 급등, 이재명의 지역 화폐 발언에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이스타코 장기 공공주택 정책 관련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얘네들이 뭐 자기는 이재명과 관련 없다, 이재명이 하는 사업과 관련 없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이 회사에서, 근데 사실 이런 정치 테마란 게 이런 회사에서 자기들이 뭐 누구랑 관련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그렇게 악재로 받아들이지는 않거든요. 시장에서 실제로 예전부터 그랬어요. 예전부터 뭐 관련 없다 해도 그냥 신경 안 쓰고 계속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스타코도 뭐 이재명 이 장기주택이랑 관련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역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현재 가장 뜨거운 테마죠. 윤석열. 가장 뜨겁고 핫한 테마 윤석열이 이제 성보화학 최대주주 윤정선 씨, 파평윤 씨로 나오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현재 윤석열 테마 중에서도 이 파평윤 씨, 윤 씨 테마가 좀 가장 강한 모습이고요. 푸른저축은행, 이제 사외이사로 알려진 안대희 전 대법관이 대검찰청 중앙수사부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함께 근무한 사이로 알려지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뭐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 은행이기 때문에 또 국채금리 상승에 따른 은행주 수혜도 로도 조금 상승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것보다도 사실 이게 조금 크겠죠. 아무래도 지금 워낙 윤석열 뜨거운 테마니까. 기신전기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사장 윤현도 윤씨로 파평윤씨 가능성이 상승한 듯 싶습니다. 지금 그냥 윤씨로 엮으면 상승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뭐 이 밑에 있는 종목들도 마찬가지인데 뭐 특별히 기사는 없고 그나마 좀 추측해볼 만한 게 최대 주주들 중에 윤씨가 있다.
그래서 조금 근데 확실히 파평윤 씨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얘가 뭐 어디 다른 윤 씨인지 어디 윤 씨인지. 근데 일단 시장은 일단 상승을 시키고 생각하는 듯한 모습이고요. 뭐 정치 테마주란 게 원래 그렇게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신한종합개발 뭐 얘도 이제 얘는 이제 윤 씨는 아니, 파평윤 씨는 아니, 아마 아닐 거고 아마 뭐 얘도 학연 관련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죠. 이제 장용석 사외이사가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 윤석열 관련주로 엮인 회사고요. 유화증권 얘도 뭐 특별한 오늘 상승 이유는 없는데 지분 보유자들 중에 윤씨가 많아요. 찾아보시면. 근데 이제 파평윤씨 가능성 때문에 상승한 것 같고요. 소룩스 대표이사 김복덕 씨가 충암고 동문이라는 소식 때문에 어제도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어제는 그 김복덕 씨가 그 충암고 그 사이트인가 충암고 동문 사이트에서 김복덕 씨라 이름을 나오긴 했는데 그 김복덕이 이 소룩스의 김복덕인지 아니면 다른 동명인지 확실히 알 수가 없어서 그냥 일단 참고하라고만 글을 올려 방송 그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좀 오늘 좀 종토방 글이나 뭐 나오는 기사들 보면은 맞는 것 같아요. 대표이사 충암고 동문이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이 좀 나오는 것 같고, 물론 또 이러다가 자기 충암고 아니다라고 하면 좀 난리 나겠죠. 어쨌든 본인이 자기가 충암고 나왔다 확실히 말을 한 건 아니고 이제 시장에서 사람들이 찾아낸 것 같고요. 어디 충암고 동문 사이트 거기서. 모베이스, 윤석열 테마, TJ미디어 역시 최대주주 윤나라, 윤씨에서 상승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외에 특별한 뉴스나 그런 건 없고요. 크라운 해티홀딩스도 뭐 특별한 뉴스는 없는데 윤씨 테마 가능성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확률이 있습니다. 오세훈 테마도 오늘 움직였는데 사실 그렇게 강한 테마는 아니었거든요. 아무래도 윤석열이랑 이재명이 제일 뜨겁다 보니까 그동안. 이제 오세훈이 한일화학, 김영수 감사위원이 최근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한 오세훈 후보와 고려대 동문이라는 이유로 한일화학 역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서울시장 관련주도 조금씩 움직일 수 있겠네요. 이거 보면. 곡물가 가격, 곡물 식량 비료 관련주들 이제 곡물가 가격이 급등하면서 최근에 급등하면서 흐름이 좋았는데 오늘도 팜스토리 같은 경우 상한가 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 외에 이제 이지바이오, 그 외에 해상풍력 관련주, 오늘 이제 바이든이 해상풍력 사업 추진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해상풍력 관련주들 유니슨의 상승이 나왔고, 뭐 그 외에 우리기술이나 다른 종목들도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고요. 스푸트니크 V 관련주로 러시아 백신 EDT 움직였고요.
가덕도 신공항 관련해서 동방선기 지금 이렇게 어떤 예전에 있었던 테마들 중에서 하나씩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그 개별호재 있는 종목들로 TSI, 삼성 SDI가 연내 중국 텐진 공장 증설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이제 TSI가 국내 배터리 3사의 제품을 공급하는 회사고요. 지난달 22일 주당 한 주의 무상증자 결정했다는 그런 글도 있었고요. 자안, MP한강 중국 최대 쇼핑몰 티몰 글로벌 입점하면서 중국 색조화장품 시장 공략 소식. 자안은 MP한강 인수계약을 체결했고요. 알테오젠 무상증자, 지니언스 안정적 사업으로 지난해 실적 증가, HLB 생명과 HLB 시리즈들 무상증자 나오는 모습, 무상증자 이슈를 상승 나오는 모습. 그 외 재료가 약간 불명하고 모호한 종목으로 경남 바이오파마 관리 종목인데 뭐 당일 특별한 뉴스 안 보이고요. SK 디스커버리 후 특별히 호재 뉴스 나온 건 없는데 아마 SK 바이오사이언스 상장 관련주를 엮일 가능성이 있겠죠. 저번에 SK 바이오팜 상장할 때만 해도 뭐 SK 테마가 SK가 하나의 테마였죠. SK 관련해서 다 무더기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 일단 SK 디스커버리 우가 먼저 움직였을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장의 리스크가 커진 만큼 이제 그만큼 보수적으로 매매하시고 분할 많이 이제 오버나이트를 하시는 분들, 오버나이트 이상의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접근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모두 안전하게 매매하시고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거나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